가장 강력한 국가 육 위에 오른 한국이 최고의 국가 평가에서 일본에게 밀린 이유는 뭘까요? 예, 어, 펜앤마이크에 아주 좋은 기사 실렸습니다. 어, 연초에 우리나라가 가장 강력한 국가 육 위로 일본을 제쳤다라는, 음, 뉴스가 떴을 때 뭐 축구를 일본과 하면 이겨야 되는 것처럼 아주 기쁜 소식으로 여겼죠. 자, The Planet's Most Powerful Country 조사 순위에서 한국이 전년보다 두 계단 오른 육 위에 발표됐는데요. 팔 위에 오른 일본보다 앞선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그런데요, 음, 더, 어, 그런데, 음, 최고의 국가 베스트 컨트리 평가에서는 한일 간 순위가 역전됐다. 일본이 육 위인데 비해 한국은 이십 위에 그쳤다. 이런 강력한 국가와 최고의 국가 평가 기준이 다르기 때문이다. 그 차이를 알면 한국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할 수 있다. 자, 한국은 군사력에서 칠십구 점 일, 팔 위 일본은, 어, 경제력의 구십오 점 사, 비교 우위. 야, 그래도 여전히 군사력과, 어, 경제력에서 비교 우위가 있네요. 자, 가장 강력한 국가 순위에서는 한국이 육 위지만요. 자, 보겠습니다. 음, 최고의 국가, 그건 보겠습니다. 자, 최고의 국가에는요, 음, 한일 간 순위 뒤집혀 일본은 육 위, 한국 이십 위인데요. 어떤 부분들이 자, 평가되는지 보겠습니다. 한국은 최고의 국가 평가의 종합순위 칠십 점 육 점으로 팔십오 개국이 이십 위를 차지했네요. 우리나라가 아직 여기입니다. 자, 칠십팔, 이십일 년에는 칠십팔 개월 대상으로 할 때 십오 위였으나 일 년 사이에 오 개월 하락했네요. 자, 일본은 이십이 년 국가 종합순위 육 위에 올랐다. 전년에 이 위에서 사 단계 내렸지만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. 자, 최고의 국가 순위는 스위스였다. 그게, 거기에 사업 개방성 일 위, 삶의 질 사 위, 기업가 정신 칠 위 등이 특히 우수하게 평가됐다. 독일, 캐나다, 미국, 스웨덴, 일본, 호주, 영국, 프랑스, 덴마크 상위 십 개국으로 드러났다. 벨기에 십팔 위, 싱가포르 십구 위. 자, 우리나라가 싱가포르보다도 한 위, 하나 더 뒤처진 이십 위네요. 아랍에미레이트 이십일 위, 오스트리아 이십이 위, 한국과 비슷한 평가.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의 수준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요, 최고의 국가 순위에서 한국은 취약 한 게 바로 뭐냐면 사업 개방성이 칠십육 위, 모험성이 오십일 위 등에서 낮은 수준이다.
예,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한국이 최고의 국가 순위 경쟁력 면에서 상대적으로 취약한 것은 사업 개방성하고요, 모험성이에요. 자, 모험성. 어, 우리나라가, 음, 이 젊은이들이 공무원이 되기를 좋아했죠. 지금은 많이 생각이 또 바뀌고 있습니다. 자, 모험성 등에서 낮은 평가를 받은데 기인한다. 기업가 정신, 여기 보면 entrepreneurship, entrepreneurship. 야, 이게 전문 용어인데 기업가 정신에서 육 위, 문화적 영향력 칠 위 올랐죠. 하지만 사업가, 사업 개방 open for business, 그 다음에 어드벤처 모험성에서 오십일 위, 사업 개방 칠십육 위, 사회적 목표, 어, 사십이 위 등 낮은 수준에 머물렀다. 그 다음 또 뭐예요? 삶의 질 부분에서 전체 점수 사십육 점 구 점에서 이십사 위 평가받았다. 취업시장과 경제적 안정성 칠십이 점 칠, 음, 소득 형평성 구 점 오, 다소 충격적 점수를 받았다. 정치적 안정성 오십일 점 사, 공교육 시스템 오십사 점 팔, 공중보건 오십일 점 삼, 학문 오십 점을 넘었다. 결국 한국은 가장 강력한 순위 경제 군사를 모든 부분 고득점을 일본에 제쳤지만 최고의 국가 순위에서는 사업 개방성 내에서 하위권을 맴돌아 일본에 뒤처진 것으로 분석된다. 이게 우리나라 아직 수준입니다. 우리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신문도 보니까요, 젊은이들에게 기업가 정신을 가르쳐야 된다고 했습니다. 자, 이 나라의 민족에 또 고등학교 올라가고 앞으로 이제 대학 졸업한 우리 젊은이들이 전 세계로 사업을 펼치는 그런 나라가 경쟁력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 기도하고 한 소시민의 삶을 정직하고 바른 소시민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. 지금까지 신문 읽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